180일간의 수사 결과를 발표한 내란 특검팀이 12.3 비상계엄 선포에 김건희 씨의 직접 관여 여부는 규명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계엄 선포 당일 보좌한 행정관과 당일 방문한 성형외과 의사도 조사해 김건희 행적을 확인했지만 계엄과 관련된 사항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김건희 씨를 보좌했던 사람으로부터 계엄 선포 소식을 들은 김 씨가 생각한 게 많았는데 다 망쳤다, 다 망가졌다고 분노하며 윤석열 전 대통령과 심하게 싸웠다는 취지의 진술을 확보했다고 말했습니다.
체포 명단에 내 이름이 있다는 자체가 김건희 씨가 내란에 관여했다는 이 정황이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잖아요.
저런 유력한 정치인들 이름 속에 나같이 보잘것없는 재미교포가 들어갈 리가 없는데 계엄군들이 알 리도 없고 그거는 김건희가 복수 사감을 가지고 집어넣었다고 밖에 볼 수 없는데 그렇다면 국태영 국정원장이 검찰 출두해가지고 진술한 내용이 대통령께서 말씀하시기를 최재영 목사는 부친과의 인연을 통해서 함정을 놓은 나쁜 사람이고 이 모든 계엄 사태가 그 사람 때문에 시작됐다고 진술한 내용이 있어요.
부친이라면 이제 김건희 씨 부친.
김건희 그런 걸로 볼 때 가정사라고 언급한 거,
개인적인 가정사라는 게 뭔가요?
이 자리에서 답변 드리는 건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대통령님 지극히 개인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그 당시 느낌을 받았습니다.
김건희 씨와 문자 나눈 게 가정사라고 했을 때 그런 부분이 아닌가 추측을 하고.